내가 아는 당신은 예쁘고 귀엽고 사랑스럽고 생일 구월 십오일.
어떤 년이야? 데리고 와.
영화 생각나는데? 수영장에서 젖어가지고 키스하는 거.
그런 거를 본 적이 없어. 커피는 무슨 복을 받았길래 이런 왜 그래?
와. 아, 차가!
나 모르는 척 해도 돼?
여보! <laughs> 어, 찝찝해. 아, 나 찝찝해.
일어나, 빨리.
써도 돼?
지금?
어. 내가 골라주는 옷 다 입고 여기 저기까지 돌아가는 거야.
서운해! 어? 완전 서운해.
부부가 함께 오순도순 겨울 간식을 만들어 먹으며 뜨거운 시간을.
와, 저거 맛있겠다.
우와, 우와. 맛있어. 맛있지?
따뜻해?
아, 진짜 따뜻해.
어머, 얘 너무 많이 올라간다.
내가 좀 또 뒤로 이렇게 꼭 잡아줄게, 안전하게.
걱정하지 마.
아! 여보, 나 떨어지면 여보가 잡아줘야 돼.
아, 나 어떻게 잡냐, 내가 오빠.
라라 라라라. 분수 확 올라오면 뽀뽀해라. 어? <laughs>